네, 개원기는 논에 갖다 놨고, 여기 저 왕겨 갖다 놓은 이 자리에 배추 심을 겁니다. 배추를 한 세 줄 정도, 세 줄 정도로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고추를, 먹을 만한 고추를 좀 따야 되겠는데, 지난번에 이쪽 안쪽에 단지병이 와가지고 제가 약을 한번 쳤거든요. 단지병 약을 한번 쳤는데, 쳤는데 번지지는 않았는데, 많이 번지지는 않은 것 같은데, 그 뒤로는 뭐 일체 약도 안 치고 영양제도 거의 안 쳤습니다. 이 올해는 한 번도 거의 안 친 게 아니고 뭐 거의 안 쳤다고 봐야지. 왜 그러냐면 그 황금알 농법에서 식용유하고 퐁퐁 그 섞어가 어, 쳐본다고, 제가 따라 해본다고 한 두 번인가 그때 한번 쳐봤습니다. 쳐본 뒤로는 거의 안 쳤습니다. 약은 일체 안 쳤습니다. 한 번도 안 쳤는데도 지금 고추가 많이 달렸네요. 여기는 현재 단지병이 안 왔네. 단지병이 뭐 그렇게 번지지는 않았습니다. 다행입니다. 그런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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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보세요. 예. 고추가 물러 가지고 아마 담배나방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하나씩 보이네요, 담배나방이. 이런 고추들은, 이런 고추가 지금 현재 꼭다리가 노리끼리 하라잖아요. 이렇게 담배나방 먹어가지고 이런 것들은 거의 다 담배나방 피해라고 보면 됩니다. 여기 구멍 났죠. 그 다음에 어, 여기도 보면 여기 구멍 났네. 담배나방이 고추에 상당한 많은 피해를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. 참 어찌 보면 단지병보다 담배나방 피해가 큰 그 농부들도 많더라고요. 유튜브 보면 참 담배나방 때문에, 그리고 진딧물 때문에 농사를 오랫동안 했던 사람들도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상당하더라고요, 보니까. 하, 그리고 제 하나 걱정은 지난번에 그 고구마 밭에 그 염화가리, 아, 염화가리가 염화가리인갑다. 어, 염화가리를, 염화가, 황산가리를 못 구해 가지고 염화가리를 한번 뿌렸습니다. 싹 이파리 위에다가 물 젖었을 때 한번 싹 뿌렸더니 이파리가 이렇게 타들어가네요. <laughs> 그냥 제초제를 한번 쳐보니까 그 생각도 했습니다. 이파리가 너무 무성하니까. 근데는 또 제초제를 치면은 또 역반응이 일어날까봐 또 제초제는 못 치고 그냥 황산가리만 이렇게 쳤습니다. 황산가리를 이렇게 뿌렸습니다. 뿌리니까 이파리가 좀 마른 곳도 있고 그렇네요. 아이고 참 고구마 때문에 걱정입니다. 지금 걱정이라. 날씨가 좋으면 한번 요 안에 파보고 싶은데 제가 짐작하건대 이 고구마가 안 들었을 겁니다. 거의 안 들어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. 그게 제일 걱정이죠. 이렇게 고구마를 많이 심었는데 고구마 안 들어 있으면은 뭐 그냥 뭐 갈아엎어야지. 몇 개 파보고 몇 개 파보고 고구마 없으면 그냥 개원기로 갈아엎을 겁니다. 갈아엎어 가지고 놔놨다가 한, 한 두 번 정도 더 갈아, 갈고 요 자리에다가 하우스 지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하우스 지으면 한 이십 미터 정도 됩니다. 저기에서 저 끝까지 하면 이십 미터, 폭은 한 칠 미터 정도 해가지고 지을, 아, 그, 저, 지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요쪽, 요쪽으로 여기 경운기 들어오는 길이니까 경운기 들어오는 길은 냅두고 하면 한 칠 미터면 충분할 겁니다. 충분하고 여기는 일단 하우스, 하우스로 짓고 그렇게 하는 용도로 쓰고, 저, 저기 풀나 있는 데하고 여기 풀나 있는 데하고 그 다음에 요 밑에 기다란 논이 있습니다. 길논이라고 하는데 그곳에 세 군데 내년에 고추를 심을 예정입니다. 한번 본격적으로 제대로 고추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 동네가 어, 해가 좀 늦게 뜨고 해가 또 빨리 지는 그 산골짜기에 있지만은 정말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낮에 햇볕이 한번 뜨면 엄청나게 덥습니다. 여기 골짜기라서 그런가 <laughs> 엄청나게 덥습니다, 여름에는. 그리고 탄저병 같은 게 참 잡기가 힘든 게 저기 밑에 보면 저수지가 있잖아요. 저수지가 있으면 저쪽에서 습한 기운이 막 후덥, 후덥지근하고 이러면 저 저쪽에 습한 기운이 막 이리 올라오니까, 올라오면 그 탄저병이 습한 기운에 이렇게 빨리 번지거든요. 그래서 우리 동네는 참 탄저병 잡기가 쉬운 곳은 아닙니다. 그리 해도 저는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. 삼 톤짜리 물탱크 두 개 하고 펌프하고 그리고 뭐 배관 깔고 호스 깔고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어, 하우스도 하나 짓고 여기에, 여기 전부대 여기에다가 저 도란스 전기 그 도란스 하우스 안에다가 지으면 그쪽 안에다가 하나 설치해 달라고 하고, 저 저쪽에 저쪽에 풀나 있는 저 밭에 전부대 하나 꽂아 가지고 저기에도 어, 도란스 전기 도란스 하나 어, 설치를 해 달라고 하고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어차피 펌프를 돌리려면 펌프를 돌리려고 하면 그 전기가 필요하니까 어, 전기는 필수 있어야 됩니다. 그죠? 오늘 바람이 불어서 선선합니다. 날씨가. 오늘 일도 비가 아침에 많이 와가지고 일도 나가지 못했습니다. 오늘도 빗길에 안전운전 하시고 모두 축복합니다.